안녕하세요. 피부 치료의 종착역, 여러분들의 피부 건강 지킴이 하늘느낌피부과 최찬필입니다. 오늘도 즐겁고 재밌게 피부 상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자, 우리가 오븐으로 빵을 굽는다고 생각해 볼까요? 똑같은 오븐을 가지고 빵을 구워도 어떤 사람은 빵을 태울 수도 있고 설 익힐 수도 있고 맛있는 빵을 만드는 사람도 있겠죠. 피부라는 것이 피부의 타입, 피부색, 모공과 피지선의 심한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마다 적정한 강도로 적정한 파라메타로 시술을 들어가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술 경험이 풍부한 피부과 전문의에게 시술 받을수록 똑같은 시술을 받더라도 보다 효과적이고 안전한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부작용이 나면 무조건 기다리라고 했는데요. 부작용 치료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상처가 나고 1, 2주 이내에 적절한 약물 치료와 소독을 해주는 것이 부작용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 부작용 발생 한 달 이내에 혈관 레이저 치료를 들어가는 것이 흉터 예방에 도움이 된다라는 많은 연구 결과들이 이미 수년 전부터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피부 장벽이 더 손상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일단 보습제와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발라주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요, 우리가 약국에서 구입 가능한 듀오덤, 메디폼과 같은 수분 드레싱 제제를 상처부에 붙여놓는 것이 추가 손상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빨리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선생님께 현재 피부 상태를 확인받고 적절한 조치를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처음 한 달 동안은 PDRN 주사나 적절한 약물 치료로 부작용 발생을 최소한 예방을 하고요. 한 달 후에 이제 만약에 색소 침착, 홍반, 흉터가 남으면 적절한 레이저 치료를 들어가겠습니다. 예를 들어 홍반, 붉은 자국, 민감한 피부가 남게 되면 시너지 멀티플렉스와 같은 혈관 레이저 치료가 들어가고요. 어둡게 색소 침착이 남은 경우는 듀얼 레이토닝과 같은 색소 치료에 들어가게 됩니다. 맞습니다. 레이저라는 거는 크게 박피성 레이저와 비박피성 레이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이제 레이저는 보통 박피성 레이저에 해당하고요. 이것이 이제 불을 지피는 레이저라고 한다면 부작용 치료에 쓰는 혈관 레이저는 비박피성 레이저, 불을 끄는 레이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이런 혈관 레이저 치료가 피부의 염증을 가라앉히고 피부 장벽을 회복시켜서 레이저 부작용 치료에 큰 도움이 되는 레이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피부과에서 시술하는 대표적인 이제 레이저 시술은 크게 IPL, 레이저 토닝, 프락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각각의 부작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첫 번째 IPL은 소위 타이거 마스크라고 불리는 직사각형 모양의 이제 팁 모양 색소 침착이 생기는 경우가 이제 종종 발생하고요. 두 번째 프락셀의 경우는 색소 침착과 빨간 홍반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고요. 간혹은 소위 모기장 자국이라고 불리는 팁 모양의 요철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레이저 토닝의 경우는 기미를 치료할 때 기미가 자극돼서 기존의 기미보다 더 넓어지고 까매지는 반발성 과색소 증상, 그리고 마치 쥐가 파먹은 것처럼 하얗게 구멍이 빵빵빵 뚫리는 점상 저색소 증상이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시술을 결정하기 전에 정확한 진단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요즘은 상담실장과 상담을 해서 그냥 시술을 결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 부작용 발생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따라서 우선 정확히 진단을 해주는 피부과 전문 선생님께 진료를 보고 본인 피부에 맞는 올바른 시술을 선택하고, 그리고 그 시술을 적절히 들어가는 것이 레이저 부작용 예방에 가장 중요한 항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부 레이저는 맛있는 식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식사라는 건 매일 세 끼를 하는데 대충대충 바빠서 억지로 먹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에는 소확행이라는 말이 있죠. 한 끼를 먹더라도 제대로 건강하게 즐겁게 챙겨 먹는 게 즐거움이겠죠. 피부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피부 레이저를 받는 게 대충대충 받아도 상관없다고 하지만 한 번을 받더라도 제대로 받으면 피부 노화가 예방이 되고 피부가 건강해지고 그래서 몸과 마음도 행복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한 끼의 식사가 중요하듯이 피부 레이저도 즐겁고 건강하게 여러분들이 꾸준히 받으신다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